한다.
음.
내일이면 고삼이 되죠? 너무 추워. 일월 일일.
약간 밤에 텐션이 높아요. 이해 바래요.
개학해서 오면은 이 교실 바닥은 바뀌어 있어. 어, 왜냐면 아마 책상이 새 걸로 바뀌겠죠?
오. 오.
그래서 이 상태 그냥 그대로 쓰고 이, 그리고 책상은 교실에 두고 내려와.
아니 근데 이, 저거 드림컴트루에서 랩이 랩이 세대 차이잖아.
내려와.
어?
좀 싫은 사람들은 좀 노땅이랬어.
아, 진짜? 아, 야, 아.
야, 요새 젊은 세대들은 좋아한다고.
아, 진짜 적응돼? 에. 안녕히 가세요. 단체 사진 한 번만 찍자. 야, 내일이 새해인데, 오늘이 열여덟 마지막 날인데.
이거 뭐야?
에, 브이로그야.
야, 이제 뭐 그런 거 나 별로 크리스마스도 그렇게 설레진 않았어.
아, 나 설레지 않았어. 나 집에만 있었잖아, 그치?
아니, 해 뜨는 것도 신경 안 쓰는 양반.
안녕. 가시곤?
이거 넣어주세요.
어.
것도 신경 안 쓰는 양반.
안녕.
아, 나 나올래.
근데 왜 여기만 이게 있을까?
터치, 터치.
아, 터치, 터치, 터치.
다 비켜, 다 비켜.
아, 아, 안녕.
오늘도 점프 놓고 왔네.
일 학기 회장님.
나 일 학기 회장이야.
야, 걔, 야, <laughs> 위험하네.
내 유명세 좀 얻어볼게.
야!
아니야.
어, 환영합니다.
나 사실 인스타 비공개로 돌릴 거야.
아,
근데 각도가 이래도 돼? 막 밑에서 찍으면 못생기게 나오지 않아?
응.
넌 이쁘지만.
Thank you. 하지마.
마스크 가리고 있어서 괜찮아.
아, 마, 어, 마스크.
어, 가리고 있어서 괜찮아.
벗으면은 나 이러고 있지 않지. 여기. 아쉬운데? 사진이라도 찍고 싶은데.
야, 이거 들면 캡처할까? 영상
가능해.
나오냐?
뭐야? 사진이야?
했어. 엄청 많이 캡처했어. 오, 네 손톱 여지했구나.
돌아가. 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짠돌.
넷돌.
어. 설배가 있었고.
우와.
모양만 잡아달라 했대. 그 언니가 나한테 그랬어.
어, 뭐?
모양만 잡아달라는 손님은 몇 년 만에 오랜만이라고.
예쁘다. 응. <laughs> 아, 내가 돈이 없어.
이거 봐봐.
어.
영상이야?
어, 영상이야. 지금 찍고 있어.
너 얼굴을 비춰봐.
나 이런 거 못해.
야, 니 저번에도.
이런 거 부끄러워서 못해. 어, 뭐야? 얘들아, 이번 방학에 쌍수하잖아.
어?
뭐?
공개하면 어떡해.
내가 상상이 안 가.
어떻게, 라인 어떻게 하게?
어, 나 이런 거. 일로 와, 보여줘.
야, 이거 결혼식에 틀어야겠다, 쟤.
아, 나도 얼굴 갈아엎고 싶다.
난 딴따단.
야, 너는 왜, 너, 네가.
나 얼굴형.
뭐? 야,
아, 얼굴형이랑 코.
기만이다, 기만.
너 코로 지금 기만하는 거야?
기만.
너 그러면은 안 돼. 같이 나 먹어.
뭐지, 이 가식은? 가식스러운 것. 아, 이 사람 때려! <laughs>
뭘 보여줄까? 내가 기괴한 춤을 출 수 있는데.
아니.
예요. 가고 싶어요.
나는 adorable인데. 나 이거 보고 지에스비 나한테 자존감 대박이래.
사랑스러워.
자신감 대박.
이거 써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니까.
연세.
나 이거 잘해.
오, 오!
나 이거 못해, 나 이거 못해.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오! 자, 지금 짜자, 자!
안녕. 구독과 좋아요.
와!
아, 진짜!
가식. 가식 잘라.
가자. 개학날 봅시다.
안녕.
제가 오늘 콘서트를 보러 가기 때문에 임시 신분증이 필요해서 제 동사무소로 갑니다. 아, 갔다 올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 이게 저희 오늘 룩이고요. 갈 콘서트가 데이먼스이어 콘서트인데 드레스 코드가 무채색이라고 하더라고요. 검은 색깔로 입었고 옷은 예쁘죠? 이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부는 저는 이렇게 컨실러로만 가볍게 합니다. 지금 쌩얼이라 그렇지 이것만 해도 사람 인상이 달라져요, 여러분. 진짜 아무것도 안 발린 상태. 약간 이렇게 T존, 코, 다크서클, 여드름 이런 식으로 가리고 그다음에 물먹은 퍼프로 두들두들 해줍니다. 아, 제가 아까 콘서트 이거 뭐 신분증 관련해서 문제가 생겼는데 제가 학생증을 잃어버렸어요. 딱히 저를 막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증명을 할 만한 게 중학교 학생증, 그 학교생활부? 근데 그거는 프린트 형태다 보니까 계속 여쭤봤죠. 진짜 다 물어봤어요. 멜론티켓한테 문의하고 멜론티켓도 이게 확답을 못 드리겠으니까 소속사에 연락해라 해서 소속사에도 문의하고, 근데 거기서 이제 확답을 내주신 게 이제 임시 신분증을 만들어라. 아 그래, 그거는 하루 만에 뽑을 수 있으니까 바로 가까운 동사무소로 갔죠. 제가 사진 딱 들고 갔는데 무슨 문제가 있다고 안 된다는 거예요. 응? 믿기지가 않는 거지. 나는 청소년증으로 하려 했는데 이게 신청을 하는 거는 가능한데 임시 신분증 받는 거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아 진짜 큰일이다. 네, 저는 그때부터 약간 멘탈이 나가지고 여기 와서 옷 갈아입고 다시 이제 소속사에 연락을 했죠. 아 이거 안 된다. 이게 발급이 안 된다. 하... 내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학교생활 기록부 받겠다. 나이스에서 첫 장 있잖아요. 그것밖에 답이 없다 라고 하니까 어필을 계속했죠. 이걸로도 백신 맞을 수 있다. 난 이걸로 백신 맞았다. 이렇게까지 어필을 한 결과 갖고 와보라고 이런 얘기하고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는 순간 전 베이스를 어느 정도 발라가고요. 아, 컨실러로만 한 겁니다. 쿠션은 좀 두껍더라고요. 이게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컨실러를 얇게 뭔가 잡티 같은 거 있잖아. 이런 잡티. 한 번 더. 근데 여러분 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제가 화장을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근데 이런 화장법이 또 나한테도 잘 맞아.
아, 참고로 저는 협찬 그런 거 없습니다. 협찬도 없어요. 다 제 돈 재산이고요. 선물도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그래서 막 친구들이 막 화장품 같은 거 선물해 주잖아요. 그럼 좀 막 모르니까 이런 건 다 그냥 추천해달라고 하는데 다, 다 잘 맞아. 이제 저는 내일이면 열아홉 살 고삼이 되죠? 아, 이제 빼도 박도 못한다. 이게 착용한 모습입니다. 자연스럽게. 너무 많이 발랐는데? 더러네 더러네. 아, 오랜만에 화장하니까 또 신나네. 진짜, 진짜 끝이다. 끝. 이러면 스타 유언이 됩니다. 오늘은 머리를 묶을지 말지 또 고민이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다 머리를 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한번 반묶음을 해봐 라고 하기에는 제가 이마가 좀 넓어서 쉐딩을 빡세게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완성했습니다. 어, 거울 더러운 것 봐. 그냥 이 옷차림에는 흰머리가 나온 것 같아서 그쵸? 좋아요. 이제 이러고 저는 전시회를 가고 콘서트를 보러 갈 겁니다. 이렇게 화장을 이렇게 이랬습니다. 눈 화장도 약간 뼈를 갈아드릴까요? 그러면 저는 이제 밖에 나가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보여요? 앞만 봐도 쥐 아니야?
어. 아, 자꾸 이상한 없는 사람한테 말 걸지 마.
아유. 어? 네가 자꾸 C라 그랬잖아.
아니, 누가 봐도 C잖아, 저거는.
게이트 쓰리잖아.
아, 저 어디 봐서 케이트 쓰리냐.
아. 야, 어떻게 건너?
저 여기 건너야지.
좋아요, 좋아요.
아유, 나 유튜버 없어서 너무 다닌다. 아, 아.
아, 참. 야, 찐도시다.
야, 여기 완전 서울이다, 서울.
어, 진짜 찐 서울이다. 아, 지금
음.
상당하구만. 사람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살이 너무 많은데?
웨이팅이 삼십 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찍고 있었어?
응.
유튜버 인정. 사랑해.
인연이.
사랑해.
사람이 너무 많아. 연말이라 어쩔 수 없나 보다.
연말도 아니지. 진짜 찐 연말이니까.
진, 진짜 마지막 날이니까.
그냥 연말도. 돈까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돈까스 너무 먹고 싶어.
아, 나 잠깐만 열받네.
어, 어, 엘사다. 대단하다, 진짜. 이제 헤어집니다. 바이바이.
어젯밤은 정리하다 샜고 코끝에 걸린 그대는 이제 봄이 찾아왔네요. 사랑했어요. 난 어울리지 않는 따뜻한 봄.
마지막 날 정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부산을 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데이먼스였습니다.
텅 빈 곁을 채우기 위한 나쁜 생각을 해. 아, 아, 오, 푸른 바다가 반짝이던 날, 아, 아, 오, 그대 식은 손을 잡고 아, 아, 오, 눈을 마주치다 입을 맞췄던 다시 오지 않을 그날을 나는 잊지 못할 낯선 그리움으로.
이제 콘서트가 끝났습니다. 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춥고 지금 짐이 너무 많아요. 엠디 후드티 하나 사고 씨디 사고 후기는 집에 가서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저는 이제 집에 왔고 심지어 저녁까지 다 먹은 상태입니다. 저녁을 다 먹고 나니까 시간이 벌써 일월 일일입니다. 심지어 오십 분이나 지났어. 어제 있었던 일의 후기를 얘기해드려야죠. 먼저 저는 웨스 앤더슨 이거 다녀왔고, 이거 근데 티켓이 너무 예쁜 거야. 이, 이일 년 삼십일일. 이런 곳 가면 어떡하죠? 기념품을 참을 수가 있어야지. 그리고 제가 여고를 갔다가 서강대로 갔어요. 서강대 메리홀에서 콘서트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저랑 원래 동행을 하려고 하셨던 분이 공연 시작에 맞춰서 온다 하셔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오픈 채팅방에 저랑 만나실 분, 사진 찍어주실 분 이렇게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나와주신 거예요. 보이십니까? 자, 이거 에이열에 저도 양도를 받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넘어지면 코다리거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갖고 왔어요. 어쨌든 이렇게 티켓을 받고 그 다음에 저는 엠디를 구매했습니다. 엠디가 좀 비싸니까 저한테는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후드티가 육만 오천 원, 씨디가 만 육천 원. 그래서 나는 후드티만 사야겠다. 후드티가 예뻤거든요. 예쁘지 않아요? 약간 이렇게 막 포인트도 있고 이거 언젠가 꼭 사진 찍어서 올릴 겁니다. 근데 그 저랑 같이 동행을 하신 분이 씨디가 너무 예쁘다고 씨디를 꼭 사야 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샀죠. 일월 일일 한 시 일 분 이천이십이 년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간 날이 이벤트를 한다는 거예요. 이거 슬로건을 나눠주는데 마지막 곡을 할 때 이거를 들어달라. 너무 예뻐요. 진짜 다들 금손이야. 이게, 이게 중요해. 이것도 중요해. 이게 입장표. Setting fire. 아, 이거 진짜 보관해야겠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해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뭐 딱히 잘하는 것도 없는데 네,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